서울 송파구의 한 정류장. 매일 오후 3시 20분이면 152번 버스가 도착합니다. 하지만 이 버스는요, 절대 바로 출발하지 않아요. 꼭 5분을 기다립니다. 신기한 건 버스 안 승객들이 아무도 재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오히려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짓고 있죠. 어느 날 김철수 기사님은 회사에 불려갔습니다. 매일 5분씩 늦으시는데 이유가 뭡니까? 한 달이면 이 시간, 1년이면 하루치 운행입니다. 해고 통보가 다가왔어요. 그런데 다음 날 32명의 승객이 쓴 탄원서가 도착했습니다. 김 기사님을 지켜주세요. 그분이 누굴 기다리는지 아십니까? 회사가 정류장 CCTV를 확인했을 때 그곳엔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걸어오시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. 83세 박순자 할머니. 1년 동안 단 하루도 김 기사님은 할머니를 놓친 적이 없었어요. 할머니, 천천히 오세요. 시간 많아요. 당신의 5분이 누군가의 하루 전부가 될 수 있습니다.